안녕. 이번에 소개할 웹툰은 작화가 너무 좋은 후 sss급죽어야사는헌터여 소개할게. 주인공은 김공자, 평범한 F급 헌터로 비범한 능력은 없는 인물이야. 그는 나도 S급 스킬을 가지고 싶다는 열망을 가졌어. 하지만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치명적인 조건이 있었지. 스킬을 사용하면 죽어야만 한다는 단점, 즉 죽는다는 스킬을 복사하거나 얻는다는 형태의 능력이야. 어느 날 그는 탑을 오르는 헌터 중 최강자로 꼽히는 염제 유수아를 동경하며 살아가 우연히 유수아가 누군가를 살해하는 장면을 목격하게 되고 유수아는 이를 은폐하기 위해 김공자를 제거하려 해. 김공자는 살해당하지만 죽음 직전 스킬 목록이 눈앞에 나타나고 그중 하나를 선택하게 돼. 그가 선택한 스킬은 회귀자의 태엽시계로 죽으면 하루 전으로 되돌아가는 능력을 가지게 돼. 짧게 소개를 마치고 재밌게 보고 구독, 좋아요 부탁해.